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들에게 새 언약을 맺을 날이 다가오고 있다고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기대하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31절 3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과 새 언약을 맺을 날들이 오고 있다. 이 언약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붙잡고 이집트 땅에서 나오게 하던 날 내가 그들의 조상과 맺은 언약과는 같지 않다. 내가 그들의 남편이었음에도 그들은 내 언약을 깨뜨렸다. 여호와의 말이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언약을 맺을 날들이 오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을 주십니다. 그 언약은 그들의 조상들과 맺었던 언약과 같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약속의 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편에서 하나님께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께서 먼저 약속하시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 이루어졌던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약속을 하신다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롭게 회복시키신다는 의미가 담겨 있고 그들에게 새로운 일들을 이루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의미입니다. 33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이것이 내가 그날들 후에 이스라엘의 집과 맺을 언약이다. 내가 내 율법을 그들의 생각 속에 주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할 것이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을 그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하나님께서 기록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 먼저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기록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지고 마음이 새로워지며 우리는 잊었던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를 몰랐던 사람들이 예수를 알게 되고 예수가 마음의 중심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여호와를 알라고 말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34절입니다. 그들은 각자 자기 이웃에게 또는 자기 형제에게 더 이상 여호와를 알라 하고 말하지 않을 것이다. 이는 가장 작은 사람들부터 가장 큰 사람들까지 그들 모두가 나를 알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의 죄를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제는 더 이상 여호와를 알라고 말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모두 다 하나님을 알게 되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게 하신다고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해를 낮에 빛으로 주고 달과 별을 밤에 빛으로 명하시고 바다를 흔들어 파도가 소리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저 위에 하늘이 측량될 수 있고 저 아래 땅의 기초가 조사될 수 있다면 나도 이스라엘 자손들이 행한 모든 것으로 인해 이스라엘 자손들을 버릴 수 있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하늘이 측량될 수 없고 기초가 조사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말씀을 이렇게 반어법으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또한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철저히 하나님 편에서 약속하시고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졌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또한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힘든 시기 하나님의 약속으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보이지 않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 또한 개인적으로 이와 같은 소망을 마음에 품고 주님께서 주실 새로운 회복과 기대를 품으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말씀 창고 가족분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약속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일들을 약속하시는 주님, 새로운 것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주님이 약속하시는 회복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주목하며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이 이루어질 것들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친밀하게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